이 영상을 보라. 이천십일 년 올라온 건데 재생 횟수가 무려 일억 구천팔백만 회가 넘는다. 그냥 고양이가 하늘을 날아다닐 뿐인데 비즈니스 인사이더가 집계하는 바이럴 영상 순위 구 위에다 XBOX 삼백육십용 게임이 출시되는가 하면 냥 코인이라는 가상화폐까지 등장했다. 이 영상의 수정본은 NFT 경매에서 오십구만 달러에 팔렸다. 유튜브 댓글로 냥냥송이 무슨 영상인지 모르겠는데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이 고양이 캐릭터를 만든 삼십오 세 미국 청년 크리스토퍼 토레스를 직접 인터뷰했다. 냥캣 오리지널 영상을 다시 보자. 딸기 빵 같은 몸통은 켈로그의 페이스트리인 팝타르트. 고양이가 지나간 자리에는 무지개가 펼쳐진다. 일본 만화 캐릭터 모모네 모모의 목소리가 무한 반복되는 중독성 강한 멜로디를 조금 듣기만 해도 무아지경에 빠진다. 참고로 이 영상의 저작권은 꽤 복잡한데, 첫째, 미국인 청년 토레스가 이 캐릭터를 만들었고, 둘째, 데니엘이라는 유저가 모모네 모모의 목소리를 편집해 냥이 무한 반복되는 배경음악을 만들었으며, 셋째, 사라준이라는 유튜버가 이를 짜깁기해 냥캣이란 이름으로 올렸다. 그리고 넷째, 한국 유튜버들이 이 오리지널 영상을 또 편집해서 냥냥송으로 올렸으니 무한 재창조의 역사가 담겨있다. 어쨌든 우리는 이 유구한 역사를 거슬러 냥냥송의 시초이자 캐릭터 저작권을 지닌 토레스에게 냥냥송에 대한 설명을 부탁했다. 그의 답변은 이랬다. 냥은 일본어로 야옹을 의미하며 영어로 번역하면 냥, 고양이라는 뜻입니다. 냥은 굉장히 중독적인 음악에서 유래했어요. 참고로 이건 토레스가 키우던 반려묘인데 냥캣이랑 똑같이 생겼다. 냥캣의 근황은 어떻게 될까? 참고로 캐릭터의 컨셉이 된 반려묘는 이천십이 년 세상을 떠났다. 그렇다면 냥캣 캐릭터와 토레스의 근황은? 저는 새로운 냥캣을 만들면서 제 작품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또 밈 크리에이터들이 작품을 파는 것을 돕고 있는데 커핀 댄스라는 단체가 그들의 예술을 백사만 달러에 팔고 자선단체에 기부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 단체의 삶을 바꿀 수 있었던 순간이에요. 여기서 토레스가 얘기한 커핀 댄스는 아프리카 가나에서 사람들이 관을 들고 추던 그 관짝춤이다. 이 춤 영상은 지난 사월 NFT 경매를 통해 백사만 달러에 팔렸는데 그 수익금 중 이십오 퍼센트가 우크라이나 자선재단에 기부됐다. 그 과정을 토레스가 도왔는데 결과물 중 하나가 바로 냥캣 관짝춤 버전. 관짝춤의 고양이라니, 이건 완전 인터넷 밈 콜라보의 대향연. 토레스가 관짝춤 재단을 자문할 수 있었던 건 그 자신도 NFT 경매 경험이 있기 때문이다. 토레스는 지난해 냥캣을 일부 수정한 영상을 NFT 경매를 통해 오십구만 달러에 판매했다. 입찰자가 냥캣의 지적 재산권을 독점하는 것도 아니고 그 영상으로 재생산해 벌어들이는 수익을 원 제작자인 토레스와 나눠야 하는데도 오십구만 달러에 팔렸으니 꽤 비싼 값에 팔린 셈. 기업도 아닌 삼십오 세 청년이 혼자 힘으로 유명세도 얻고 돈도 벌었는데 앞으로의 계획이 뭘까? 저는 냥캣을 헬로키티와 같은 차세대 빅 브랜드로 만들고 싶어요. 한 명의 예술가로서 그 여정이 힘이 들지만 지금까지 수년간 받아온 관심은 감사한 것들이었습니다. 저는 냥캣이 세계를 접수할 힘이 있다고 믿어요.
그러니까 토레스의 계획은 이 고양이를 이십사조 원의 경제적 가치를 지닌 헬로키티처럼 만들겠다는 것인데 해적 냥캣, 닌텐도 냥캣, 호박 냥캣, 바이커 냥캣, 천사 냥캣, 황금 냥캣 등 지금 이 순간에도 냥캣은 수없이 많은 형태로 재창조되고 있기는 한데 정말 냥캣이 헬로키티처럼 월드스타가 될지는 좀 더 지켜볼 일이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통돌이 건조기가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